오늘은 농촌에서 살아보기 신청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농촌에서 살아보기란 청장년 귀농 귀촌 희망자가 농촌 지역 실제 2주 전에 희망지역에서 최대 6개월간 미리 거주하며 농작업 등 영농을 체험할 수 있도록 임시 주거와 연수비 월 30만원 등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귀농 귀촌 지원센터에서 도움을 주고 있으며 준비된 마을부터 순차적으로 신청을 받을 계획이며 첫 참가자 모집은 매년 2월경부터 신청 접수하니 미리 알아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면 농촌에서 살아보기 신청하는 절차입니다. 신청 절차 하나. 누리집 회원 가입을 한 후 살아보기 전용 페이지 내 신청하기 메뉴로 이동 상세보기를 클릭하면 운영 마을의 특색, 프로그램 내용, 교육시설 및 숙박시설 현황 등의 다양한 정보를 사진 이미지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 둘. 상세보기 화면에서 내 숙박할 객실과 기간을 선택하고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청자 본인과 운영자의 핸드폰으로 신청 접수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신청 절차 셋. 참가자는 모집 마감일 다음날 운영 마을에서 선정 심사를 위해 진행하는 전화 또는 영상 면접에 참여해야 하며 이후 참가자로 확정된 경우에는 신청 승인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신청 절차 넷. 운영 마을로부터 입소시간, 장소, 준비물 등 안내를 받고서 해당 마을로 찾아가면 첫날 오리엔테이션과 함께 일정이 시작됩니다. 필히 알아야 하는 유의사항도 있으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신청은 동시에 최대 3곳까지만 가능하며 신청 시 참가객 항목 입력, 신청 동기, 귀농 귀촌 준비 정도, 희망 프로그램, 향후 계획을 정해야 합니다. 23년 최초 참가자 우선 선정 원칙, 다만 준비 정도, 참가 의지 등에 따라 22년 참가 이력이 있는 자도 예외적으로 선정 가능합니다. 직업 군인은 기존의 근무지 거주지가 농촌 지역이라 하더라도 참가 대상 기준을 충족한 것으로 봅니다. 선정이 확정된 후 정당한 사유 없이 중도 포기 시 선정 후 미입수한 자 포함 당해연도 재신청 불가하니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신청 시 희망지역, 참가 기간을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참가자는 월 15일간 마을 제공 프로그램 8일간 일자리 참여 포함 참여, 나머지는 참가자가 자체적으로 계획하여 활동해야 합니다. 참가 기간 내 월별 조정 예 첫 달 6일, 둘째 달 10일, 1, 4, 8시간 근로 등 시군별로 탄력적으로 운영 가능합니다. 구직급여 수령자, 가족 단위 참가자, 귀농 귀촌교육 10시간 이상 수료자 우선합니다. 숙박 및 프로그램 운영비 지원이 일부 되며 식비, 교통비 등 생활비 본인이 부담합니다. 프로젝트 참여형은 청년 만 18세 이상 만 40세 미만에 한함, 팀 2인 이상 참가자 우선합니다. 참가 기간 중 당해, 시군 전입자에 대한 조치 전입 시 참가 자격 타시 지역 거주민을 상실하게 되나 동사업의 취지를 감안하여 당초 예정된 기간까지 프로그램 참여를 원할 경우 계속 지원 가능합니다. 이상 농촌에서 살아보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